ねえねえ、日本語にもパッチムってある？パッチム？あ、あるよ、あるある。でもパッチムとは言い切れないかな。だってパッチムって韓国語だもん。でも確かに日本語にもパッチムと言えるものはあるよ。え、あるの？え、じゃあそれって何？うん。それはちっちゃいつとうん。ちっちゃいつとうん？ちっちゃいつとうん？うん。ちっちゃいつとうん。このふたつだけ。え、もうちょっと詳しく教えて。あ、いいよ。でも、うんに関する動画はすでにアップされてるから、そっちの動画見てね。今日はちっちゃいつだけ絞って教えるよ。안녕하세요, 유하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받침 역할을 하는 작은 츠, 그러니까 ちっちゃいつ, 이거를 소쿠온이라고도 하는데요. 이 촉음에 대해서 알아볼까 해요. 이 촉음의 포인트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 첫 번째, 이 첫 번째는 이 작은 츠. 이 작은 츠는 이 바로 뒤에 오는 글자가 어떤 글자냐에 따라서 얘의 발음이 달라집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두 번째 포인트를 말하자면, 그런데 여러분, 이 작은 츠는요, 이 바로 뒷글자에 영향을 받는다 했잖아요. 근데 이때 얘의 자음이 뭐냐에 따라서 얘의 발음이 결정이 나요. 그리고 얘한테는요, 네 개의 행, 카키쿠케코, 카행, 사시스세소, 사행, 타치츠테토, 타행, 파피푸페포, 파행 이렇게 해서 네 개의 행이 오게 되는데, 이때 카키쿠케코, 카행인 경우에는 K잖아요, 이거는. 그래서 이 K가 얘한테 영향을 줘서 우리말 기역 소리가 나게 되고요. 그리고 사시스세소, 사행과 같은 경우는 S니까, 그러니까 얘가 시옷, 이 얘한테 영향을 주게 돼요. 그러니까 얘는 시옷 발음이 나는 거죠. 그리고 타치츠테토, 타행과 같은 경우는 얘는 T니까 티읕, 이 얘한테 영향을 주게 되고, 또 파피푸페포와 같은 경우에는 얘는 P잖아요. 그래서 얘한테 피읍이 영향을 주게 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게 어떻게 발음이 되냐고 하면은, 뭐 예를 들어서 일기에는 니끼, 니끼라는 게 있어요. 근데 얘를 읽을 때 니 작은 즈, 니, 으, 키잖아요. 근데 얘 츠 발음이 얘, 키역, 키역, <laughs> 카키쿠케코, 키니까 카행의 영향을 받아서 기역 소리가 나서 니끼, 니끼, 니끼 기역 소리가 세게 나고요. 우리말로 들으면 이런 소리가 난다. 뭐 이런 거고요. 그리고 이거 외에 또 이사이, 이사이라는 한 살이라는 단어도 있어요. 이것과 같은 경우도 그냥 나열해서 보면은 이, 으, 사, 이라는 게 되는데, 이 작은 쯔가 소리가 나기 위해서는 뒤에 있는 사에서 영향을 받아 시옷이 와서 이사이, 이사이라는 걸로 한 살이 됩니다. 그리고 오늘, 내일, 모레 할 때 그 모레, 모레와 같은 경우는 일본어로 아사떼, 아사떼라고 하는데요. 근데 이때도 보면은 아사떼 할 때 그 작은 쯔 뒤에 티, 티읕이 자음이 되는 게 있잖아요. 타행이 있잖아요. 그래서 얘가 얘한테 영향을 줘서 아사떼, 아사떼. 그러니까 티읕 소리가 납니다. 그런데 여러분 방금 앞서 말한 그 시옷이나 티읕이나 우리나라 말에서는 그게 그거예요. 그러니까 뭐 비슷하게 대충 시옷, 디귿, 뭐 티읕, 뭐 그게 다 그 아탈이잖아요. 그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나라 말 정식 표기로는 시옷이랑 티읕은 우리말 디귿으로 결국에 소리가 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아 시옷, 티읕, 아 근데 이게 우리말로 디귿이래, 뭐 그게 그거지 라는 식으로 그냥 대충 아시면 되고요. 기역 소리가 안 나고 디귿, 뭐 시옷, 뭐 이런 거에 가까운 소리가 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그리고 마지막 이빠이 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거는 가득 많이라는 뜻인데요. 이빠이 이것도 보면 아시다시피 맨 끝이 파행이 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바로 그 앞에 있는 이 지짜이츠, 작은 츠와 같은 경우는 피, 그러니까 피읍에서 영향을 받아서 이빠이, 이빠이가 됩니다. 근데 이때도 피읍 받침을 어떻게 해? 라고 싶으실 수도 있는데 피읍 받침은 또 비읍 받침이나 그게 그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요령껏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카키쿠케코 카행이 오면 기역 소리로 해주고 사시스세소 그리고 타치츠테토가 오게 되면은 이 사행과 타행은 뭐 시옷이나 티읕이나 디귿과 같은 소리니까 그렇게 발음을 해주시고, 그리고 파피푸페포와 같은 경우는 피에서 와서 피읍이지만 이게 비읍과 같은 소리, 결국엔 똑같은 소리가 난다 라는 거를 알아주시면 돼요. 그리고 세 번째, 세 번째 포인트를 말해드리자면 여러분 이 찌짜이쯔는요 제가 계속 작은 쯔라고 강조를 했는데요. 얘를요 본래 크기로 진짜 크게 쯔 이렇게 쓰게 되면은요 얘는 받침 발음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. 그냥 하나의 글자로 읽혀져요. 그러니까 아까 뭐 한 살에 이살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것도 만약에 그 작은 쯔를 원래 크기로 쓰게 되면은 이츠사이라고 아예 다른 말이 돼버립니다. 음, 그러니까 이 작은 츠를 반드시 본래 크기의 반절은 작게 써야 해요. 음, 이게 세 번째 포인트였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론 공부는 이 정도로만 해두고요. 이제부터는 켄토 센세랑 함께 방금 배운 거를 직접 단어를 귀로 들으면서 발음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つ、つ、ね、ちっちゃいつ、見ていきます。学校、学校、学校。日記、日記、日記。
結婚、結婚、結婚。一歳、一歳、一歳。欠席、欠席、欠席、欠席。あさって、あさって、あさって。もっと、もっと、もっと、もっと、이거주세요。合ってんのかな。あの、うちら、誰もわかんないっていうね。夫、夫、夫。いっぱい、いっぱい、いっぱい、いっぱい주세요。 <laughs> 何でも주세요。 주세요、 주세요。ね、주세요しか知らないかと。酸っぱい、酸っぱい、酸っぱい。梅干し。ああ、진짜酸っぱい。カップ、カップ、カップ、カップ。はい、皆さん、頑張ってね。バイバイ。안녕。
네, 그러면 오늘은 이로써 촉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이 촉음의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가 있었고요. 일단 첫 번째는 이 ちっちゃいつ, 작은 쯔는요, 바로 뒤에 오는 글자에 영향을 받는다. 그리고 두 번째, 이때 근데 이 글자, 뒷글자의 자음이 얘한테 영향을 준다 라는 거. 그리고 카키쿠케코, 카행, 사시스세소, 사행, 타치츠테토, 타행, 파피푸페포, 파행. 얘네들이 얘한테 영향을 준다. 그래서 기역, 시옷, 티읕, 피읖 이 얘한테 영향을 준다 라는 게 두 번째 포인트였어요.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로서는 이 ちっちゃいつ, 작은 츠를 반드시 반절은 작게 쓰셔야지 얘가 받침 발음이 된다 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. 음. 이 ちっちゃいつ, 이 작은 츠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 뭐 단어 외우면서도 굉장히 많이 나올 거니까요. 일단은 이런 발음이 이렇게 해서 형성이 되는구나 정도로 알고 계시고 단어가 나올 때 하나하나 또 익혀나가는 거, 그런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음. 네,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 끝이고요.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. 안녕!